아, 이건 지금 새로운 줄기가 난 거예요. 이렇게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여기에 옹이처럼 생겼고 밑으로 처진 거죠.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처졌어요. 근데 지금 오이열매가 세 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지가 옆으로 뻗어가지고, 야, 정말 이 식물들 생명력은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 지가 이렇게 잡고 있죠. 참 엄청나다. 이것도 원래 밑으로 처지질 않거든요. 식물의 가지는 위로 올라가는 거지 밑으로 처지는 게 아닌데 무게를 못 이기고, 야, 이거 원래 부러져서 떨어져야 되는데, 음, 보시죠. 이렇게 밑으로 처지면서 옹이를 만들어서 튼튼해지고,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결실을 맺고 있는 거야. 참 대단하다. 이거는 뭐 줄로 잡아서 좀 살짝 올려주면 되겠죠. 그런데 지금 계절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계절이 얼마 남질 않았기 때문에 결실을 맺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질 거예요. 그렇다고 뭐 십오 도 이하까지 떨어지고 그러진 않겠지만, 아, 마지막이 될 걸로 보여지는 이 오이를 한번 키워볼까요? 아, 이건 지금 새로운 줄기가 난 거예요. 이렇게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여기에 옹이처럼 생겼고 밑으로 처진 거죠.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처졌어요. 근데 지금 오이열매가 세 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지가 옆으로 뻗어가지고, 야, 정말 이 식물들 생명력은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 지가 이렇게 잡고 있죠. 참 엄청나다. 이것도 원래 밑으로 처지질 않거든요. 식물의 가지는 위로 올라가는 거지 밑으로 처지는 게 아닌데 무게를 못 이기고, 야, 이거 원래 부러져서 떨어져야 되는데, 음, 보시죠. 이렇게 밑으로 처지면서 옹이를 만들어서 튼튼해지고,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결